핸드폰을 다 켜고 유튜브 나오죠, 유튜브. 자, 유튜브에 가셔서 검색을 뭘로 하시냐? 자, 유튜브를 키고서 검색을 남선우, 남, 선, 우를 치시면, 남선우를 검색하면 제 사진이 나오나요? 안 나오나요? 나옵니까? 자, 남선우라는 여기 저기 안경 쓰고 이렇게 양복 입고 있는 사람 나오죠? 자, 요 사람 사진을, 사진을 눌러주세요. 사진을 딱 누르면, 이 남선우 사진을 누르면 뭐가 나와요? 뭐 홈, 또 동영상, 재생 목록, 커뮤니티 다 나오죠? 여기서 동영상을 딱 누르시면, 여기서 동영상을 딱 눌러주시면 제가 올려놓은, 유튜브에 올려놓은 어, 목록들이 쫙 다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뭐가 나오죠? 속독으로 최상위 영 점 일 퍼센트 백 배 빠른 공부, 뭐 속독하는 법, 속독의신, 고등학교 학사반, 뭐 속독법 훈련, 여수강좌, 뭐 기억법 무료강좌, 기억법 무료강좌. 자, 집에 가서 요거 강, 기억법 무료강좌를 보시면 여러분이 속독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기타 등등 명상하는 방법 쭉쭉 다 나오죠. 다 무료입니다. 유튜브는 무료죠, 그죠? 공짜가, 공짜, 공짜예요, 공짜. 자, 집에 가서 한번, 어, 이걸 쭉 보시면, 아하, 이렇게, 이렇게, 어, 선생님이 가르쳤구나를 알 수 있어요. 다 됐죠? 자, 그리고, 자, 속도, 남선우, 제가 속독의 신이잖아요. 또 네이버, 네이버 블로그에 가셔서 속독의 신, 속독의 신, 더 브레인랩. 속독의 신만 치면 됩니다. 속독의 신만 치면 제 블로그가 나오고 그 안에는 수많은 제가 올린 제 생각과 같은 수많은 글들이 있어요. 필요할 때마다 검색하셔서 읽으시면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아, 속발음을 어떻게 없애는지, 속독 어떻게 더 잘할 수 있는지, 자, 속독은 무엇인지, 어떻게 배워야 하는지, 어떻게 훈련해야 되는지, 어디에 다 있다고요? 자, 네이버 블로그, 자, 속독의 신 더 브레인랩인데, 자, 속독의 신만 치시면, 아니면 남선 속독 치시면, 뭐, 그 안에 제 블로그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자, 그 안에 다 있으니까, 그 참조해서 오늘 훈련은 마치고 나서 또 이어서 집에서 각자 훈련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자, 훈련해 보겠습니다. 자, 명상은 어, 생략하고요. 시간 관계상. 자, 빠르게 하겠습니다. 자, 삼십육 페이지.
자, 삼십육 페이지 가서 자, 고정점 응시 훈련부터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자, 이제까지 한 시간 반 동안 배운 거를 이제 어, 숙달하는 거예요. 자, 준비되셨나요? 자, 한번 보기 준비. 자, 눈높이에서 시작. 점이 집중. 점이 선명하다. 점이 또렷하다. 점이 선명합니다. 점이 또렷합니다. 자, 되도록이면 눈높이에서 이렇게 보면 훨씬 더 좋습니다. 선명하다. 자, 일주에도 한 번이 아니고 여러 번 본다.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그만 눈 감고 그만 눈 감고 내가 봤던 점을 떠올려서 자, 기록합니다. 자, 고정점 응시 잘했다. 자, 이제 뒤로 가서 자, 여러 번 나눠준 거죠. 유인물. 자, 뒤로 가서 이제 고정점 응시에 동그라미 표시. Thank you. 잘했습니까? 자, 삼십칠 페이지 고정점 응시 훈련 이 단계 가겠습니다. 준비. 자, 아까 훈련했죠? 매우 매우 중요한, 매우 중요한 훈련이다. 자, 이 큰 원을 통해서 어디 간다고요? 나만의, 나만의 어디? 비밀의 방, 비밀의 방, 성스러운 장소에 간다고 그랬습니다. 준비! 시작! 점에 집중! 선명하다. 또렷하다. 지금부터 나만의 비밀의 방으로 들어갑니다. 몰입! 쑥! 들어갔어요. 하나! 집중력을 확장합니다. 둘! 모든 뇌세포를 활성화시켜서 내가 본 모든 것은 기억한다. 셋! 보호막을 만들어서 이 상태에서 가운데 있는 점에 강력하게 몰입! 그만! 눈 감고 내가 봤던 점을 떠올려서 기록합니다. 자, 이제 눈 뜨고요. 고정점 응시에 동그라미 표시해 주세요. 기어줬습니다. 자, 다 됐나요? 좋습니다. 자, 이번엔 사십일 조 눈 스트레칭 준비. 자, 사십일 조. 자, 십이 육 십이 육 구삼 구삼. 자, 준비되셨죠? 시작! 십이 육 십이 육 구삼 구삼 십이 육 십이 육 구삼 구삼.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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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 십이 육 십이 육 구삼 구삼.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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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 십이 육 십이 육 구삼 구삼. 잘했습니다. 자, 이 단계 갑니다. 한 장 넘겨서 이 단계 시작. 십일 호 십일 호 일칠 일칠. 십일 호 십일 호 일칠 일칠. 십일 호 십일 호 일칠 일칠. 최선을 다합니다. 십일 호 십일 호 일칠 일칠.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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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 십일 호 십일 호 일칠 일칠.
잘했습니다. 삼 단계 갑니다. 시작. 십자, 십자, 파리, 파리. 십자, 십자, 파리, 파리. 십자, 십자, 파리, 파리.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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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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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 십자, 십자, 파리, 파리. 십자, 십자, 파리, 파리. 잘했습니다. 자, 사 단계 가겠습니다. 사 단계. 자, 왼쪽으로 한번. 자, 오른쪽으로 한번. 더 큰 원을 그려본다. 왼쪽으로 한번. 오른쪽으로 한번. 그만. 좋습니다. 잘했습니다. Thank you. 좋습니다. 사십육 페이지. 자, 가로확장 일 단계 훈련입니다. 준비. 일 단계 훈련 시작. 왼쪽, 오른쪽. 왼쪽 봤다. 왼쪽 봤다. 시야를 넓혀서 한 페이지를 다 본다는 느낌으로. 왼쪽 점 맞습니다. 오른쪽 점 맞습니다. 왼쪽 봤다. 오른쪽 봤다. 왼쪽 봤다. 오른쪽 봤다. 십 호를 확장시킵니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십 호를 확장시킵니다. 잘했습니다. 자, 세로 훈련 가겠습니다. 세로 훈련. 자, 오십이 페이지 가서 자, 준비. 시작. 외점 맞다. 아래점 맞다. 외점 맞습니다. 아래점 맞습니다. 외점 맞습니다. 아래점 맞습니다. 오십이 페이지 훈련합니다. 오십이 점. 외점 맞다. 아래점 맞다. 외점 맞다. 아래점 맞다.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외점 맞다. 아래점 맞다. 외점 맞다. 아래점 맞다. 그만. 잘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오십팔 페이지 좌나훈련 통합 훈련 준비. 오십팔 페이지 시작. 선 따라 쭉. 오십팔 페이지 선 따라 쭉. 점점 더 빠르게. 점점 더 빠르게. 선명하다. 또렷하다. 자, 그만. 좋습니다. 잘했습니다. 자, 육십 조 사각방지 훈련 가시면 육십 조 사각방지 훈련 준비. 시작. 외점 둘, 아래점 둘. 구석구석 정확히. 외점 두 개, 아래점 두 개, 외점 두 개, 아래점 두 개. 구석구석 정확히. 외점 둘, 아래점 둘, 외점 둘, 아래점 둘. 구석구석 정확히 봅니다. 그만. 좋습니다. 잘했습니다. 자, 포커스 훈련 준비. 자, 포커스 훈련. 자, 준비됐나요? 준비, 준비. 자, 눈 뜨고. 자, 시작.
자, 기록합니다, 여러분. 포커스 훈련란에 기록해 주세요. 자, 기록했습니까? 포커스 훈련란. 정답은 오십. Thank you. 좋습니다. 오십. 자, 이제 반줄보기 연습 가겠습니다. 반줄보기 연습 육십육 페이지 준비. 자, 육십육 페이지 반줄보기 연습. 자, 네 개점, 네 개점, 네 개점. 자, 여기는 놀러 왔다 생각하고 신나게 훈련하십시오. 준비. 시작. 반줄 봤다. 반줄 봤다. 반줄 봤다. 네 개점, 네 개점, 네 개점, 네 개점. 반줄 봤다, 반줄 봤다, 반줄 봤다, 반줄 봤다. 네 개점을 봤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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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점, 네 개점, 네 개점, 네 개점. 반줄 봤다, 반줄 봤다, 반줄 봤다, 반줄 봤다. 네 개점을 봤습니다. 네 개점을 봤습니다. 반줄 봤습니다. 반줄 봤다. 선명합니다. 또렷합니다. 반줄 봤다, 반줄 봤다, 반줄 봤다, 반줄 봤다. 네 개점, 네 개점, 네 개점, 네 개점. 자, 번개처럼 점점 빠르게. 그렇지. 점점 빠르게. 자, 뜻이 없기 때문에 자, 매우 빠르게 독서 패턴을 만들 수 있습니다. 더 강력하게, 더 강력하게 독서 패턴을 만들 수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강력한 빠르기로 더 빠르게 자, 만들 수 있다. 점점 빠르게. 더 선명하다. 더 또렷하다. 자, 그만! 좋습니다. Thank you. 자, 기록합니다. 자, 여기 이미지 정독 훈련 일 동그라미 옆에 기록해 주시고요. 좋습니다. 준비. 자, 독서 실전 가시는 이 느낌이 감정으로 가서 자, 육천 자짜리 가시고 일 분 안에 보신 분들은 제가 사, 사만 자짜리 책을 바꿔줄 거예요. 자, 준비. 자, 준비됐나요? 자, 실전 독서. 준비. 자, 준비됐습니까? 자, 눈을 크게 떠주시고요. 초점 맞추고 준비. 시작.
삼십구 초, 사십 초, 좋아요. 사십육 초, 사십육 초 기록합니다. 기록해 주세요. 내가 몇 초 읽었는지. 오십삼 초, 오십삼 초 기록합니다. 일 번 좋습니다. 일 번 기록합니다. 자, 일 분 칠 초, 일 분 칠 초 기록합니다. 자, 일 분 십 초 기록합니다. 일 분 십 초. 자, 일 분 십육 초 좋습니다. 일 분 이십팔 초 잘했습니다. 일 분 이십팔 초. 일 분 사십이 초 잘했어요. 고맙습니다. 일 분 오십육 초. 일 분 오십육 초 기록하세요. 일 분 오십육 초. 총글자수 팔천 자, 책 이름 쓰고요. 자, 아까 우리 박사님 사만 자 곱하기 사만 자 나누기 몇 초라고 했어요? 이십구 초? 이십구 초? 몇 초? 삼십 초? 자, 삼십 초? 삼십구 초. 삼십구 초 곱하기 육십팔이니까 자, 육만 천오백팔십, 육만 천오백삼십. 자, 육만 천자. 자, 일 분에 육만 자를 읽는 겁니다. 오늘 지금 두 시간 훈련해서 육만 자. 또, 됐습니까? 자, 사람들은 아무도 안 믿죠? 있을 수 없다. 어떻게 육만 자, 그걸 육 년, 십 년 이상 훈련해도 될까 말까 하는 건데, 그치, 우리는 그만 하는 거죠. 자, 생각을 바꾸면 되는 거예요. 생각을. 자, 진도 나가겠습니다. 자, 한 줄만 연습 도전. 열 개 점, 열 개 점. 준비됐나요?
자, 준비됐습니까? 시작! 한 줄 봤다! 한 줄 봤다! 한 줄 봤습니다. 한 줄 봤습니다. 한 줄 봤습니다. 한 줄 봤습니다. 열 개 점, 열 개 점, 열 개 점, 열 개 점. 한 줄 봤다. 한 줄 봤다. 한 줄 봤다. 자, 팔십 페이지 가서 한 줄씩 보는 연습하겠습니다. 한 줄 봤다. 한 줄 봤다. 한 줄 봤습니다. 한 줄 봤습니다. 한 줄 봤습니다. 한 줄 봤습니다. 한 줄 봤다. 한 줄 봤다. 열 개 점, 열 개 점, 열 개 점, 열 개 점. 열 개 점, 열 개 점. 한 줄 봤습니다. 세 살 납니다. 한 줄 봤다. 한 줄 봤습니다. 한 줄 봤습니다. 한 줄 봤습니다. 열 개 점, 열 개 점, 열 개 점, 열 개 점. 찰나 순간에 한 줄 봤다. 한 줄 봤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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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명하게 또렷하다. 자, 눈을 좀 크게 뜨면 자, 열 개 점이 들어옵니다. 열 개 점이 들어옵니다. 열 개 점이 들어온다. 열 개 점이 들어온다. 열 개 점, 열 개 점. 열 개의 단어. 열 개의 단어. 순간 봤다. 순간 봤다. 자, 그만! 좋습니다. 그만! 좋습니다. Thank you. 자, 기록합니다. 자, 기록합니다. 내가 몇 번 반복했는지 기록해 주시고요. 자, 이 느낌, 이 감정 그대로 가겠습니다. 준비! 자, 이 느낌, 이 감정 그대로 가겠습니다. 어, 그치. 아, 이제 사만 자짜리 받은 사람 사만 자짜리 갖고 하십시오. 알았죠? 사만 자짜리 갖고. 자, 사만 자 받은 사람 사만 자 가지고. 사만 자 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준비됐나요? 나는 사만 자까지, 사만 자로 도전하고 싶은 사람 또 있습니까? 나는 사만 자로 하겠다. 팔천자, 난 실시하는 자. 나는 사만 자로 하겠다. 사만 자 왜 안 합니까? 응. 그 선생님이 왜 사만 자 안 해요? 사만 자. 자, 보셔야지. 응. 자, 준비됐나요? 도전, 도전, 도전. 자, 여러분. 아, 코이라는 물고기 아시죠? 어항에 기르면, 어항에 기르면 코이가 요만큼 십이 센티미터밖에 안 자라요. 근데 연못에 놓고, 어, 키우면 한, 못해도 한 삼십 센티미터 자란다고 그래요. 근데 이것을 강에 풀어놓으면 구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자란다고 그래요. 자, 중요한 거예요. 생각의 코이가 돼요. 생각의 코이. 내가 어떤 것을 생각하고 있냐에 따라서 이 속독은 굉장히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이 이게 지금 속독을 지금 연습하고 있는데요. 특별한, 내가 듣도 보지도 못했던 특별한 것이 툭 떨어져서 나와서 여러분이 가르쳤나요? 아니야. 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미 상식적으로 다 알고 있는 걸 갖고 가르치는 거예요. 근데, 그런데 왜 이렇게 한 시간 만에 이십 배, 삼십 배를 뛰느냐? 방법은 뭐죠? 바로 여러분의 열정, 열정. 그 생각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실 아까 여유가 있었으면 들어오기 전에 잘하는 학생들 거 저희 유튜브에 가시면 속독의신 또 한 학생들 상상, 상상 초월하거든요. 그 학생 보고 딱 또 했으면 더 했을 텐데 처음에 오자마자 좀 수습이 좀 안 되는 바람에 저 그랬는데 그건 제가 생각하고, 자, <clears throat> 따라서 여러분이 열심히 해서 이 패턴 가지고 딱 오 일 동안만 딱 하면 백 배 빠른 속독을 할 수 있다, 없다? 할 수 있다. 그래서 나도, 나도 내가 원하는 것을 얻는 거예요. 자, 결국은 우리가 여기서 배운 것은 속독도 속독이지만 뭐라는 거죠? 내가 생각한 만큼 이루어진다는 것을 여러분은 배운 겁니다. 따라서 집에 가서는 이 속독 빼고 다른 것도 집어넣으면 돼요. 배운 겁니다. 자, 이미 이루어진 모습을 멋지게 상상하면서 가겠습니다. 준비! 자, 준비됐나요? 자, 어, 사만 자짜리 읽으신 분은 못해도 이 분 안에 읽을 수 있도록 자, 배려해 주겠습니다. 이 분 동안 자, 준비! 자, 준비됐나요? 이 분 시간 주겠습니다. 시작! 잘했습니다. 일 분 십육 초, 일 분 십육 초, 일 분 십팔 초.
음, 똑같이 되고.
일 분 삼십 초. 일 분 삼십 초 기록합니다. 읽는 게 아니고 보고 이해한다. 그렇지. 일 분 오십육 초. 이 분. 자, 이 분.
네, 저 일 분
일 분 오십육 초. 자, 그만! Thank you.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 분까지만 하겠습니다. 이 분까지. 자, 잘했죠, 여러분? 자, 또 진도 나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진도. 자, 이번엔 두 줄 연습. 자, 여러분 속독책 교재 구십사 페이지. 자, 구십사 페이지 가서 두 줄 보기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자, 이십 개 점, 이십 개 점, 이십 개 점. 준비되셨습니까? 자, 시작. 둘 봤다. 둘 봤다. 이십 개 점, 이십 개 점, 이십 개 점. 자, 두 줄 봤습니다. 두 줄 봤습니다. 이십 개 점을 봤습니다. 이십 개 점을 봤습니다. 그렇지, 좋아요. 자, 최선을 다해서 강력하게. 이십 개 점, 이십 개 점, 이십 개 점, 이십 개 점. 자, 둘 봤다. 두 줄 봤습니다. 둘 봤습니다. 자, 신나게 봅니다. 신나게. 자, 최선을 다해서 신나게. 이십 개 점, 이십 개 점, 이십 개 점, 이십 개 점. 두 줄 봤습니다. 두 줄 봤습니다. 두 줄 봤습니다. 두 줄 봤습니다. 선명합니다. 또렷합니다. 자, 더 최선을 다해서 갑니다.
네 번이
자, 그만! 좋습니다. Thank you. 좋습니다. 자, 기록해 주세요. 또 이미지 정독 훈련. 자, 삼 동그라미 옆에다가 자, 내가 몇 번 정도 일곱 번 했네. 일곱 번 잘했습니다. 자, 이 느낌, 이 감정으로 다시 도전합니다. 준비! 자, 도전하겠습니다. 또 도전하겠습니다. 자, 책으로 넘어와서 자, 독서 준비.
아, 너무 빠르게 읽어야지.
자, 훈련이 거듭될수록 점점점 빠르고 더 정확히 보려고 노력합니다. 준비! 눈 크게 뜨시고요. 들어갑니다. 시작!
잘했습니다. 일 분 사 초. 기록합니다. 일 분 십이 초, 일 분 십사 초, 일 분 이십구 초, 일 분 삼십팔 초, 일 분 사십육 초,
일 분 사십육.
일 분 사십구 초,
일 분 사십육 초면
일 분 오십팔 초. 잘했습니다. 이 분. 이 분. 잘했습니까? 자, 그만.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자, 그만 검사하도록 해볼까요? 자, 지금 여러분들 보통 보면, 어, 분당 사천 자에서, 사천 자에서 많게는 뭐 사만 자, 육만 자까지 나오셨는데요. 자, 여러분, 어, 이것은, 어, 어떻게, 아, 이렇게 하면 된다는 것을 오늘 느끼신 거죠. 자, 그, 이걸 가지고 이제 속독을 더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이 오늘 느꼈던 이 감정 그대로 집에 가서 똑같은 형식으로 딱 오 일간만 하십시오. 딱 오 일간만. 그러면, 아, 제가 지도한 것 똑같이 백 배 빠른 속독을 달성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어, 더 구체적으로 좀 하고 싶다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죠? 저희 속독의 신, 속독의 신 홈페이지에 오셔서 인터넷 인강, 인터넷 인강. 자, 왜냐면 여러분 인터넷 인강하고도 괜찮은 이유가 뭐냐면 지금 여기서 느낌, 감각을 다 배웠기 때문에 그대로 가서 똑같이 따라만 하시면, 따라만 하시면, 어, 속독을 완성할 수 있고요.
구체적으로 좀 더 진지하게 더 배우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서울 오십시오. 서울 오시면 줄만이 있고요. 자, 어, 부산에서 그 에스알티인가요? 에스알티 타고 오신 분들 계십니다. 주말마다 어, 계시고요. 또 여러분들은 모르실지 모르지만 저희 속독을 배우기 위해서 자, 미국에서, 자, 영국에서 저기 그 뭐죠? 그 큰 인도 밑에 스리랑카, 스리랑카 해서 오신 분도 계시고요. 자, 필리핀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요. 어, 저희는 어, 저희 교포 이 세, 삼 세들이 전 세계에서 비행기 타고 속독을 배우러 저한테 옵니다. 그러니까 부산, 아이고 멀어서 못 가겠네. 자, 이런 생각하시면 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더 강하게 훈련하고 싶은 사람은 방학 때 딱 오 일간만 시간 내서, 오 일간만 시간 내서 저에게 투자만 해주시면 자, 지금보다 백 배 빠른 속도를 만들어서 그 학생이 원하는 대학, 그 학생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완벽하게 터득시켜 줍니다. 알겠습니까? 자, 여러분 오늘 한 거 훈련한 거 재밌습니까? 네. 자, 아주 재밌게 잘 해주셨고요. 자, 여기 세 분 함께는 제가 죄송스럽게 자 해서 죄송해 드리고, 자, 인터넷 인강, 자, 책까지 다, 그 아이템 다 있죠? 자, 아이들이 그, 그 주소로다가 자, 배달해 드리고 인터넷 열어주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그 세 시간 동안 훈련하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여러분 자리에 있는 책은 그대로 해서 여기다 종류별로 쌓아주시면 제가 정리하는 데 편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잘했니? 자, 요건 책을 자, 분리해볼까? 자, 이렇게 덩어리 덩어리로, 이제 종류별로다가 이렇게 놓고, 아, 이렇게 놓고, 동화책 놓고.